그래, 한번 보자. 개미. 개미가 흙에 칩질.
엄마 유튜버는 잠잘 시간도 없고 집도 엉망진창이고 힘들고 지쳐 그만할까 수없이 고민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제 손을 너무 꼭 잡고 계셔서 이제 그 손을 뿌리칠 수가 없습니다. 절약하는 4인 가족 테트리스가계부 출발할게요. 이번 달엔 중고거래가 있었어요. 우리 우동이를 위한 미끄럼틀 당근마켓을 이용해서 5,000원에 구입했습니다. 아는 언니가 가져가라고 한 지는 한참 되었는데 미루다가 이번 달엔 아껴야 살 수 있기에 다녀왔습니다.
우리 큰애가 요즘 밥을 잘 안 먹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제가 이걸 추천을 받아서 당근마켓 중고거래로 이걸 사왔어요. 작은 애도 또래보다 작아가지고 같이 먹여도 될 것 같아요. 21캔에 10,000원. 원래 한 캔에 한 1,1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싸게 사왔어요.
주말 밥상은요, 한 끼 정도는 김밥, 주먹밥, 쌈밥 같은 한입 메뉴가 필수입니다. 김밥이라고 항상 단무지, 햄 다 필요한 건 아니고요. 냉장고에 남아있는 재료 중에서 우리 작은 아이 우동이까지 잘 먹을 수 있는 재료들을 골라 김밥을 싸서 먹었습니다. 참치 샐러드를 만들어 놓고요. 빵에도 발라 먹고 비스켓에도 얹어 먹고 김밥도 싸 먹고 돌려 먹는 중입니다.
오늘은요, 깻잎 데쳐가지고 밥, 된장, 김치, 그다음에 오리고기 구운 거 얹어서 쌈 싸서 한 입에 먹어볼게요. 요렇게 해서 우리 신랑 주고요. 이거는 우리 장군이 건데 이렇게 쏙 뒤집으면 깜쪽 같아요.
우동이가 갑자기 많이 아파서 응급실에 갔어요. 택시비하고요, 병원비하고 해서 7만 원 정도 들었는데요.
저는 아프더라도 돈 걱정 없이 아프자는 생각으로 보험을 들어놨어요. 추석장을 보려고 보험 청구를 서둘러 했습니다. 보험 청구를 하려면 영수증과 질병분류기호가 적힌 서류가 필요한데요. 진단서는 너무 비싸니까요. 응급실 퇴원 후에 저희가 동네 소아과에 가서 계속 같은 질병으로 경과를 지켜봤거든요. 그때 질병분류기호가 적힌 환자 보관용 처방전을 받아가지고 제출을 했습니다. 요즘 청구하기 너무 편해요. 앱에서 서류 사진 찍어가지고 올리면 끝이거든요. 이렇게 청구를 했더니 바로 다음날 지급을 받았어요. 62,800원이 제 통장으로 들어왔습니다.
9월은 명절도 있고 쌀, 마늘도 사야 돼서 지출이 좀 많은 달인데 예상치 않은 응급실 병원비가 택시비까지 한 6, 7만 원 정도 지출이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빨리 보험 청구를 했어요. 청구를 하고 바로 다음날 보험금이 들어왔고요. 추석 전에 장 보느라고 지출한 금액으로 이거 덮어 썼습니다. 6만 원.
추석 때 먹으려고요. LA갈비 한 53,000원어치 사서 양념에 재워놨어요. 아주 맛있게 잘 구워 먹었습니다. 그리고 연휴 때 하루 세 끼 다 밥해 먹을 자신이 없어서 감자 샐러드랑 빵을 준비해 놨어요. 저는요 조금만 부쳤어요. 똑같은 고기 야채 반죽을 가지, 파프리카, 양파, 버섯에 넣어서 부쳤습니다. 저는 부치면서 먹어야 제맛이죠. 우리 우동이가 벌써 그걸 알았나 봐요. 많지는 않지만 친정 부모님 오시면 같이 맛보려고 조금 담아봤어요. 요거는 우동이 간식거리로 챙겨놨습니다. 보기는 이쁜데 이렇게 많은 설거지거리가 남았어요, 여러분. 추석 선물은요, 이거 재래 도시락김으로 했고요. 이거 세 박스에서 아는 분께 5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송산포도 5kg 3만 원에 구입했고요. 이렇게 해서 추석 선물을 8만 원어치 구입을 했습니다. 시골에서 1년 먹을 마늘이 올라왔어요. 10만 원어치 구입했고요. 1년 동안 잘 먹을 거예요. 작년에 쌀 두 가마를 샀는데 다 먹었어요. 이제 햅쌀 올라오기 전까지 먹을 쌀을 구입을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순빠리네 쓰담여사입니다. 제가 15일까지 쓴 가계부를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원래 명절도 있고 지출이 많을 거라서 여기 한 64만원 정도 쓸 예정이었는데요. 넘쳤어요. 많이 넘쳤죠. 그래서 한 73만원인데 여기 보세요. 제가 쌀값이 10만원 예상했는데 9만원으로 줄어가지고 여기 한 칸 비워놨어요. 그래서 72만원을 썼어요. 그리고 27만원이 남았거든요. 아이들이 아프지만 않으면 알뜰하게 살면 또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뭘 이렇게 많이 썼나요? <laughs> 일단 식비가 한 43만원 정도 써졌는데요. 왜 이렇게 많이 써졌냐면 일단 쌀을 8만 몇천 원이라고 했는데 9만원 제가 칠해놨어요. 쌀 9만원, 그 다음에 마늘 10만원어치 샀죠. 1년 먹을 거. 그 다음에 추석이라고 장 본다고 갈비 같은 거 사고 여기 6만원이랑 과일, 고기 이렇게 해서 한 9만원 정도 썼어요. 이러다 보니까 그렇게 써줬고, 그 다음에 제가 기타를 19만 5천원어치 썼는데요. 분홍색 기타. 이게 왜 19만 5천원어치 썼냐면, 추석 선물이 김 3박스 5만원, 그 다음에 포도 3만원에서 8만원 쓰고, 우동이 아팠죠. 그 다음에 장군이랑 저랑 순빠리도 목감기가 다 같이 와서 다 많이 아팠어요. 월 초에. 그래서 병원비가 한 7만원 정도 들었고요. 이제 기저귀 대신 이렇게 포도 사가고 이런 거 해서 19만 5천 원 정도 써줬어요. 그 다음에 장군이 양말 산 거 4,000원. 요렇게 해서 72만 원이 써졌네요, 여러분. 그리고 우동이 응급실 갔던 거는 제가 보험 청구해서 받아가지고 이렇게 식비로 싹 덮어서 썼어요. 여러분 보험 청구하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청구할 거 있으면 그때그때 잊지 마시고 챙기셔가지고 청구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중간 점검했고요. 남은 기간도 알뜰하게 또 쓰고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살았는지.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